연성 도전 가겠습니다. 구구칠칠칠.
<laughs>
현재 구구칠칠칠. 자, 시작.
희귀가 나온다 이렇게 하는데도.
이게 나오지. 신념의 망치.
아니, 첫 번째, 두 번째 나와야지.
그러면 돈은 거의 약 삼억, 삼억 정도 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저번에도 이 정도 있지 않았나? 그때 육억 있었나?
아니야, 뭐 육억이야. 그때는 얼마 없었지.
저번에 근데 두 번째 나왔는데 첫 번째가 걸려가지고 못 탔잖아.
지금 천만 원이다, 천만 원.
응. 이게 용맹의 망치 넣으면 왠지 안 뜨는 기분? 애나 신념! 쿠영이의 신념!
안 나와. 두 번째도 정말 안 뜨네.
이거 안 되겠어. 히트투를 파묘해야겠어. 딴 데로 옮기자. <laughs> 세 번째.
크레센트 셉터 세 번째.
저거는 필요 없잖아. 무용지물이잖아. 귀속이고.
그리고 뭐 내 직업 그것도 아니고.
응, 그니까.
두 번째 떴다. 고요한 그것도.
대검.
그것도 가장 안 좋은 거. 야, 삼천 돼가는데 안 뜨네.
아니, 네 번, 다섯 번째는 간간히 떠. 첫 번째, 두 번째가 잘 안 떠서 그렇지.
저번엔 그렇게 많이 안 쓰고 떴던 것 같은데.
내가 말했잖아. 그, 뭐, 연성의 망치 쓰면 잘 안 나오는 것 같다고. 어?
루카스 결이 그때. 그때는 여기 나왔었던 것 같은데.
오!
숨죽인 공허의 사이드. 만일에 나오게 된다면 거래 가능입니다.
안 나오면 우리가 숨을 죽일 거야.
자, 일단 뭐 팔아도 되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저번에도 이거 두 번째에 딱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고 첫 번째 걸렸잖아.
자, 주문 시작 백만.
이번엔 두 번째에 좀 걸렸으면 좋겠어.
자,
딱 제대로 걸리자!
가보자.
자, 돌려 돌려 돌림판!
가자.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쓰리, 투, 아, 이번엔 두 번째!
아, 터치를 해야군요.
자, 똥손일지 황금손일지.
자, 여기 터치. 자, 여기 터치! 아, 여기 터치하면 안 되는구나.
어?
자, 갑니다!
이 가운데 터치! 두 번째! 와!
아, 걸렸다!
슈팅이 공허의 가이드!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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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2 시작하고 처음으로 연성에 고대템 걸렸습니다!
와!
<laughs> 어,
와, 거래 가능. 고대템, 고대 무기.
걸리기도 하는구나.
와. 와.
이게 근데 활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판매해서 활을 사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겠죠?
<laughs> 와, 박수!
축하합니다. 난 죽어도 안 되던데. <laughs>
와, 진짜 뽑히긴 하네.
어, 진짜네.
히트2 오픈부터 계속 쿠폰 보내드렸습니다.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후원 연장 부탁드리고요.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셔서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